드디어 따라잡았군.
우리 게이시르에서 너희 발탄을 친히 받아줬거늘 섭정각하를 치려하다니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!
발탄을 받아준 건 게이시르가 아니라 흑태자 전하시다.
반역자의 변명 따윈 듣지 않겠다!
할 수 없군. 지금까지 잠자코 있기만 하던 우리 치룡사가 왜 갑자기 나섰을 것 같나?
뭐?
드디어 흑태자 전하께서 돌아오셨다. 반역자 베라딘을 잡기 위해서.
가짜라고 들었는데 진짜 전하셨단 말이냐?
그래, 우리가 지금까지 베라딘 밑에서 묵묵히 버틴 건 언젠가 전하께서 돌아오실 거라 믿었기 때문이다.
전하께서 돌아오셨다니.
우리에게 패배했으니 더 싸울 뜻은 없는 걸로 알겠다. 레오니드와 패잔병들은 여기 붙잡아 둬라. 난 주력 부대를 끌고 흑태자 전하를 돕기 위해 마나돈 협곡으로 출발하겠다.
알겠습니다. 뒷일은 맡겨주십시오.